안녕하세요, 임실 농사꾼입니다. 아, 임실 농사꾼 채널 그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울러 그 저희가 생산한 고춧가루 또 관심 가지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께서 많이 도움을 주셔서 지금까지 고추 판매가 매진이 계속 됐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다 드리지 못하고 매진이 돼가지고 계속 주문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, 어, 그분들한테 계속 그 시기에, 적절한 시기에 어, 고춧가루를 공급해 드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. 어, 지금도 지금 고추를 어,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고추 수확한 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저희 이번에 고추를 또 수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, 어, 거의 다 이제 김장 고춧가루를 거의 구매를 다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, 고춧가루를 저희가 두 종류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김장용으로 해서 좀 저희가 좀 거칠게 이렇게 만들었고요. 요거는 이제 그 양념용 좀 약간 곱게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그 주문을 하실 때 어, 김장용과 양념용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고춧가루 가격은 이번 어, 저번 거와도 동일합니다. 오백 그램 한 근에 만 이천 원이고요. 다섯 근 이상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열 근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이고요. 어, 열 근 미만, 다섯 근 이상 열 근 미만은 택배비가 사천 원을 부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어, 맛은 어, 중간 맛에서 살짝 조금 더 맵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고추 씨는 어, 반절에서 조금 더 뺀 것 같아요. 요즘에 씨가 조금 많이 있어서 조금 더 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람수는 오백 그램이고요. 자, 고춧가루 주문하실 때요, 어, 제 거 핸드폰에 한번 이제 문자가, 문자나 전화가 오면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를 남겨드리니까는 그 문자로만 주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어, 주문을 하실 때, 어, 주소, 성함, 필요한 수량 이렇게 해서 문자를 남겨주시고, 그 다음에 김장용인지 양념용인지를 써주시면 저희가, 어, 여기에 맞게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고요. 고춧가루 색깔은 굉장히 예쁩니다. 예, 그 완전히 완숙된 걸 땄기 때문에 색깔이 굉장히 잘 나온 거고요. 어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, 어, 이제 지금은 양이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. 이, 이, 그 따는 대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양이 많지 않고요. 이제 고추도 딱 한 번만 수확하면 이제 저희 농사는 끝납니다. 이게 소량이니까 예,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고춧가루 주문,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